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아주 오랜만에 음, 라이브를 켜봤습니다. 음, 네, 오늘이 제 생일이어서요. <laughs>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. 근데 제 지인분들도 들어와서 라이브를 보시네요, 지금. <laughs> 아, 이게 되게 어색하네요, 확실히. 이게 되게 막 그동안 뭔가 바뀌었네요, 라이브가. 질문도 있고. 어, 저는 오늘 부모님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. 네, 가족이랑 저녁 먹었어요. 음, 뭐 먹었냐면요. 이것저것 골고루 다 먹었습니다. 네, 뷔페를 갔거든요. <laughs> 어, 인스타 라이브를 올해는 안 할 거고 그냥 잠깐, 아주 잠깐 축하와 어떤, 음, 그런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어서 킨 거라 아마 금방 끌 것 같아요. 음, 네, 생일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<clears throat> 저는 요즘 드라마 촬영을 열심히 또 하고 있으니까 아주 재미있게, 네, 행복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셨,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날씨가 너무 네, 좋았죠. 이제 겨울도 끝난 것 같은데 여러분 모두 기분 좋은 그런 사월의 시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사월 일일, 어, 내일부터 사월 이일인데 행복하게 기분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벚꽃 구경, 근데 아직 벚, 벚꽃이 <clears throat> 다 안 핀 것 같아서 만개를 아직 안 했잖아요. 그래서 아, 제가 지금 촬영 중인 드라마는요, 엄마 친구 아들이라는 드라마입니다. 엄마 친구 아들.
네, 저는 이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어, 행복한 밤 보내시길 바랄게요. 선물 회사로 보내주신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선물도 어, 예, 매니저님들이 고생을 엄청 하셨어요. 그 집으로 옮- 옮겨주시느라고. 네, 그래서 지금 잘 받았습니다. 네, 한 곳에 잘 모아놨는데 아직 다 뜯어보지 못했고 이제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계속 편지랑 선물들 하나하나 다 제가 다 어, 확인할게요. 감사히. 보내주신 선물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이제 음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냈어요. 축하해주신 분들 덕분에 아, 너무 감사드리고 음, 문자나 전화를 주신 제 주변 어, 동료, 지인, 또 선배님들, 후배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네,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또 봐요.